인투셀은 항체 약물접합체 ADC 분야의 플랫폼 기술을 개발하는 기업. 창업자 박태교 대표는 리가켐바이오의 공동 창업자이자 세계 최초 링커 플랫폼 ConjuALL의 발명자입니다. 대표 기술인 OHPAS 링커는 암세포 내부에서만 약물을 방출해 정상세포 손상을 줄이고 다양한 약물에 적용할 수 있는 확장성을 갖췄습니다. PMT 기술은 약물의 안전성을 높이며 자체 개발한 Nexatecan은 정밀한 약물 전달의 핵심 성분입니다. 삼성바이오에피스와는 최대 5개 타겟에 대한 공동 연구를 진행 중이고 B73 타겟 파이프라인은 올해 임상 1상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023년 매출 16억, 영업이익 마이너스 174억, 2024년 매출은 29억, 영업이익 마이너스 98억, 부채 비율은 215%입니다. 2025년 7월 에이비엘바이오와의 ADC 기술 계약이 특허 이슈로 해지되며 애프터마켓에서 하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